내가 허들을 넘는 속도보다 불행이 나를 넘어가는 속도가 빨랐다. 제가 보호자예요. 그거 제가 쓸게요.
미성년자는 서명 자체가 안 되거든요.
지금은 조건이 안 되시니까 나중에 조금 더 힘들어지셔서 조건이 되시면 그때 오세요.
사람들이 인생은 마라톤이라고 하잖아. 마라톤 말고 계주였으면 좋겠다는 생각. 내 앞에 바통을 받아줄 사람이 보이면 조금은 견딜만 하잖아. 언젠가 꼭 네 앞에 서서 받아줄게.
너 지금처럼 기록 떨어지면은 군청 들어가는 거 장담 못해. 네 앞날이 달렸다고.
나 좀 살려줘, 제발. 나 이거 아니면 안 되는 거 알잖아.
근데 거기서는 실력 좋은 애가 필요한 게 아니라잖아.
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
우리 같은 애들이 선택할 수 있는 건 세 가지밖에 없다고. 내가 죽거나 가족을 죽이거나 아니면 다 같이 죽을 때까지 기다리거나.
다들 저한테 아빠 보호자라고 하잖아요. 그럼 저는 누가 보호해줬어야 돼요?